요즘 뉴스에 자주 나오는
캄보디아 납치, 감금 범죄. 사람을 속여 해외로 데려간 뒤 여권을 빼앗고 외출을 막고 강제로 사기 범죄를 시키는
조직형 인신범죄입니다.
이를 거부하면 폭행, 감금, 협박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이제 사람들이 캄보디아는
위험하다는 걸 압니다. 여기서 두바이가 등장합니다. 두바이는
중동 금융 허브, 외국인 노동자 비율 높음, 고소득 이미지,
자유, 무역법인 설립 쉬움.
범죄 조직 입장에선 의심받지 않는 중간 기착지입니다.
실제 구조는 이렇습니다. 일. 피해자는 두바이 취업으로 유인. 이. 입국 후 숙소 이동. 삼. 여권 압수. 사. 이후 제삼국, 동남아, 아프리카로 재이동. 또는 두바이에서 자금 세탁, 총괄 관리만 진행합니다. 이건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 한국인 피해 사례 계속 증가.
이십, 삼십 대 구직자 타깃, 에스엔에스, 오픈 채팅, 지인 소개로 접근. 위험 신호는 이겁니다. 면접이 너무 빨리 끝난다. 비행기, 숙소를 대신 예약해준다. 계약서 없이 가서 설명. 여권을 회사에서 보관한다. 이 범죄는 계속됩니다. 장소만 바뀌어서요.
캄보디아, 두바이, 또 다른 국가.
그래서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 고수익 해외 취업이라는 말부터 의심하는 것. 만약 당신에게 두바이에서 월 팔백, 숙소, 비행기 제공한다면 당신은 갈 건가요? 아니면 바로 의심할 건가요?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세요.